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
예, 남해화학이요.
네, 매수가 비중은요?
예, 9,010원에 20%입니다.
아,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이제 봄철도 돌아와서 이제 비료도 많이 팔릴 것 같아서.
네. 아, 그러셨구나. 예, 이게 비료 관련주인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뭘 보냐면 그 남해화학 같은 경우는 곡물가격을 보여요.
예,
곡물가.
예,
이제 곡물가격에 뭐 3대 곡물이라고 해가지고 원자재 값을 보면서 비료 관련주나 사료 관련주는 우리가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곡물 가격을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여기 보면 밀값, 이게 밀값이거든요. 지금 보는 게 밀값이에요. 지금 떨어지고 있죠.
예, 예, 예,
예, 한번 이렇게 한번 또 볼게요. 예, 그 다음에 대두값 이렇게 살짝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일봉 보면 이렇게 바닥 라인에 있죠. 예, 얘도 예, 대두값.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보는 건 뭐 옥수수 가격인데 옥수수 가격 이렇게 봐요. 얘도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죠. 봐봐요. 그죠?
예, 예,
이런 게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주식이라는 거는 할 때 이제 원자재 값들이 이런 비료나 사료 관련주로 원자재 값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상대 곡물값들을 보면서 우리가 추이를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이게 아까 얘기했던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선생님이 얘기했던 이제 농사 시즌이고 이제 비료값들이 가격이 올라가고 막 이래서 이제 수요가 늘어날 거다. 맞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게 움직임이 없잖아요.
예,
이게 움직임이 딱 없죠. 지금 보면 이렇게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잖아요.
예, 거래량이 없어요. 예,
예, 거래량이 없으니까 인기가 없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바닥에서 이제 거래가 들어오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사이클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게 거래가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이 타임을 보고 우리가 이 매매를 해야 되는 건데 이거 장기적으로 보신 거예요? 단기적으로 보신 거예요?
예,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데.
아, 그래? 그 장기적으로 보는 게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실적 베이스가 깔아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더딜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영향을 전혀 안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장기적으로 간다 그러면 10,000원, 10,500원까지는 열려 있어요. 그때까지 홀딩하면 돼요. 근데 좀 더뎌요.
아, 예, 예.
근데 더뎌도 상관없나요?
예, 예, 예.
아, 더뎌도 상관없으면 끌고 가세요. 괜찮아요. 가격 라인이 업사이클이에요. 이 사이클은 사이클 자체가 이번에 up이 된 사이클이고 그다음에 7, 8월 달 되면 이게 이상기후 때문에 이번에는 6월 달 정도부터 이제 폭염이 올 수가 있어요. 지금 기상 이상 때문에 그래서 이런 농식물 관련주도 한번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 그때까지 홀딩하는 건 어떨까요?
아, 예, 예.
장기적으로 보는 관점이라면 나쁘진 않아요.
네,
그렇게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시고 10,000원 되면 한번 전화 주세요.
네. 예, 지금 현재는 바닥입니까요?
바닥이에요.
한참 옆으로 횡보할 거예요.
아,
제가 볼 때는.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장기적으로는 관점에서는 실적 베이스가 깔려주는 기업이기 때문에 6월 달까지는 들고 있는 게 훨씬 더예요. 제가 볼 때는 올해도 이상기후 때문에 이런 관련주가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장기 투자를 하면 괜찮아요. 끌고 한번 가고 10,000원 되면 전화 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시고 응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